너희 약탈하지 않.
끝까지 내 모습을 지켜봐줘.
우리도 끝장이다.
못 피해.
얌전히 얌전히.
더 빠를걸? 패배란 없어.
두렵지 않다면 이리 와봐라.
내가 한 번 더 보여? 못 피해. 좀 특별한 걸 보여줄게. 너무 큰 빈틈이야. 못 잡을 거야.
그거.
놓치지 않아. 못 피해. 마음을 검에 담아서 못 피해.
방심하지 마.
그럴까? 함정 투성이야. 그러자. 자, 잡아봐. 못 피해.
이 고통 너희도 느껴봐라. 두렵지 않다면 이리 와봐라.
되지 못할 거야. 마음보다 빠른 칼날. 자, 보여? 못 피해.
밑바닥에서 죽음이 올라온다.
마음을 검에 담아서 그러자. 놓치지 않아. 도망 못 쳐. 못 피해. 너무 큰 빈틈이야. 그거. 그럴까? 못 피해. 진지하게 무방비해. 자, 보여?
긴장, 긴장!
못 피해. 이건 더 빠를걸?
어디 내가 더 연한.
못 피해. 검의 세계. 지켜봐. 되지 못할 거야. 진지하게. 마음보다 빠른 칼날. 방심하지 마. 너무 큰 빈틈이야. 그거. 이건 더 빠를걸? 마음은 비웠어.
질긴 살덩이를 물었구나.
못 피해. 이건 더 빠를걸? 패배란 없어. 방심하지 마. 마음보다 빠른 마음을 검에 담아.
게
너희도 물들게 해주지.
무방비해. 진지하게.
대양의 은혜를 보여줘.
방심하지 마. 못 피해. 너무 큰 빈틈이야. 진지하게. 그거. 좀 세상이야. 방심하지 마. 진지하게. 못 피해. 이 뒤에 소리가 따른 마음은 비웠어. 못 잡을 거야. 미안. 무방비해. 못 피해.
광란의 바다가 펼쳐진다.
빈틈을 보였어. 어, 미안해. 그래.
너희도 물들게 해주지.
아직은 더 할 수 있어. 우리에게 패배란 없어. 못 피해. 되지 못할 거야. 이미 끝났어. 못 잡을 거야. 마음을 검에 담아서 이건 더 빠를걸?
장
방심해. 그러자. 잘 못 잡을 거야. 못 피해.
머리가 아프군. 오늘은 여기까지다.
날 계속 지켜봐줘.
첫 번째 아이들이 식욕의 해골을 메우다니 꽤 강하구나.
더 강해질 거니까. 끝까지 내 모습을 지켜봐줘.
어지러워도 놀 거야. 놀아야 해. 잠겨라!
못 피해. 좀 특별한 건 방심하지 마. 패배란 없어.
좋아.
방심하지 마.
아니, 정말 다른 친구들을 소개시켜줄게.
못 피해. 잡아봐.
많이 아플 거야.
못 피해. 진지하게 검의 대처. 지켜. 무방비해. 못 잡을 거야.
지?
큰 빈틈이야.
그거.
미안.
잠겨라!
마음보다 빠른 칼날. 못 피해. 이건 더 빠를걸? 되지 못할 거야. 진지하게. 잡아봐. 좀 투성이야. 놓치지 않아. 못 피해. 방심하지 마.
씻어야 해. 씻어야 해.
저리 가!
미안.
아니야.
도망 못 쳐. 못 피해. 놓치지 않아.
뭉개져.
무방비해. 못 잡을 거야.
이건 더 빠를걸?
검의 지켜봐.
열심히 뛰어봐.
잡아봐.
대양의 은혜를 보여주마.
못 피해. 들지 못할 거야. 이미 끝났어. 못 피해. 너무 큰 빈틈이야. 세상이야. 그거 진지하게. 미안.
씻어야 해.
마음을 못 잡을 거야.
넌 영원히 나만의 친구야.
못 피해. 이미 끝났어.
숨쉴 수 없다면 죽어야지.
마음을 꺾이지 않는 칼날로 잡아봐. 자, 못 피해. 도망 못 쳐. 보여? 진지하게. 못 피해. 들지 못할 거야. 어? 못 잡을 거야. 검의 그 무방비해.
친구라면 그러지 말고 버텨.
보여? 못 피해. 놓치지 않아. 너무 큰 빈틈이야. 못 잡을 거야. 그거. 좀 투성이야. 못 피해. 못 피해. 도망 못 쳐. 너무 방심했나 봐. 그래. 못 잡을 거야.
못
마음을 마음을 꺾이지 않는 칼날로.
계속 친구라면 버티지 말고
못 피해. 빛 뒤에 소리가 따른다. 이미 끝났어. 못 피해. 들지 못할 거야. 없어. 좀 투성이야. 못 피해. 놓치지 않아. 못 잡을 거야. 검의 그 지켜봐.
서둘러. 안 그러면 내가 너희.
배부르게 먹.
이미 끝났어. 좀 투성이야. 못 피해. 너무 큰 빈틈이야.
마음은
그거 못 잡을 거야. 못 피해. 좀 투성이야. 놓치지 않아. 이건 더 빠를걸?
어지러워.
마음보다 빠른 칼날. 못 피해. 무방비해. 되지 못할 거야. 없어. 못 잡을 거야.
마음을
이미 끝났어. 못 피해. 못 피해.
서둘러. 안 그러면 내가 너희.
마음보다 빠른 칼날. 못 잡을 거야. 무방비해. 못 피해. 그러자. 못 피해. 이미 끝났어. 놓치지 않아. 못 잡을 거야. 마음을 꺾이지 않는 칼날로. 보여? 되지 못할 거야. 없어. 못 피해. 검의 궤 지켜.
어지러워.
마음보다 빠른 무방비해.
올라갈까? 어지러워.
이건 첫 번째 아이들이 절의 성소에 막대한 피해를.
그만 돌아갈래.
슬픈 노래 말곤 부를 수 없게 됐네요.
배워야 할 곳, 쏴야 할 곳, 보였어. 못 피해! 마음을 검에 담아서 못 피해!
한 번 더! 제발 피하세요.
되지 못할 거야. 없어! 으, 그러자. 놓치지 않아. 무방비해. 방심했구나.
제발 피하세요.
못 가. 도망 못 쳐.
지나간 자리엔 죽음만이 남네요.
못 피해! 보여? 마음을 꺾이지 않는 칼날로. 방심하지 마. 못 잡을 거야. 마음을 검에 담아서. 못 피해! 이미 끝났어. 좀 투성이야. 못 피해! 이 뒤에 소리가 따른다.
되지 못할
없어. 마음은 풀렸어. 진지하게.
지나간 자리엔 죽음만이 남네요.
못 피해! 좀 투성이야. 이건 더 방심하지 마. 진지하게. 방심했구나. 잘 가.
당신을 가두고 싶어요.
자, 못 잡을 거야. 못 피해! 좀 투성이야. 이건 더 보여? 이미 끝났어. 못 잡을 거야. 검에 담아서.
그럴까?
못 피해! 자, 못 피해! 좀 특별한 걸 보여줄게. 무방비해. 보여? 진지하게. 이미 끝났어. 못 피해! 그러자. 못 피해! 못 잡을 거야. 좀 투성이야. 보여? 못 피해! 못 잡을 거야. 이미 끝났어. 미안. 너무
방심했나 봐.
그래. 아직은 더 할 수 있어. 못 잡을 거야.
못 피해!
마음을 검에 담아서.
한 번 더!
보여? 마음을 꺾이지 않는 칼날로. 그럴까? 못 피해! 좀 특별한 걸 보여줄게. 무방비해. 방심하지 마. 이 뒤에 소리가 따른다.
방심했구나.
잘 가.
내가 분열되어요!
못 피해! 이미 끝났어. 진지하게. 못 피해!
아니, 이리 가까이 오렴.
마음을 검에 담아서. 피해. 보여? 이건 더 빠를걸?
못 피해!
못 피해! 이미 끝났어. 무방비해. 그러자.
못 피해! 되지 못할 거야. 없어! 못 잡을 거야. 빠를걸? 그럴까?
빈틈이 보였어. 아파요. 너무 아파.
부축해줘서 고마워. 못 잡을 거야.
아니,
지내던 자리에 조금만 남나요.
괜찮아. 패배는 없어. 계속 못 피해! 마음보다 빠른 걸 생각할게.
방심했구나.
잘 가. 마음을 검에 담아서.
당신은 어디에 계신 건가요?
못 피해! 이건 더 빠를걸? 못 피해! 진지하게 무방비해. 마음은 비웠어. 그럴까? 도망 못 쳐. 못 피해! 못 피해! 보여? 놓치지 않아. 진지하게 무방비해.
아, 당신을 상처 입히다니. 나는 대체...
오, 첫 번째 아이들이 해저 예배당을 완전히 파괴했다고.
적이었지만 잘 싸웠어.
널 얻을 수 있다면 무언들 못하겠니?
끝까지 내 모습을 지켜봐줘.
네 걱정뿐이란다.
진지하게.
이리 가까이
도망 못 쳐. 그럴까? 마음보다 빠른 방심하지 마.
한 번 더.
되지 못할 거야.
얼굴을 돌려.
못 잡을 거야. 빠를걸? 마음은 검에 담아서 방심했구나.
마음을 내 마음이 아파.
잘 가. 못 피해. 못 잡을 거야. 이미 끝났어.
우리에게
패배란 없어.
안 은혜는 말라버렸단다.
열량의
날 애타게 하는구나.
그럴까? 미안. 못 피해. 이건 마음을 검에 담아서 도망 못 쳐. 못 잡을 거야. 무방비해.
씩씩하게 뛰어다니려.
못 피해. 비되지 못할 거야. 너무 큰 마음은 비웠어.
얼굴
무방비해.
엄마를 안아주겠니?
못 피해. 못 잡을 거야. 잡아봐.
이 엄마한테 털어놔보렴. 얼굴을 돌려.
자, 못 피해. 도망 못 쳐. 못 잡을 거야.
네 걱정뿐이란다.
검의 방심하지 마.
못 피해! 이 뒤에 소리가 따른다.
봐드려.
투성이야.
가까이 오렴. 더 가까이.
우리 패배란 없어. 되지 못할 거야. 없어.
어쩜 그리 매정한 거니?
그럴까? 진지하게 마음을 검에 담아서 못 피해! 이미 끝났어. 놓치지 않아. 무방비해. 진지하게. 너무 큰 빈틈이야. 못 피해. 이건 더 빠를걸?
이리 가까이.
자, 강공!
밥 먹을 시간이구나.
못 피해! 진지하게.
얼굴이 보여버려.
무방비해. 못 피해! 이건 더 빠를걸? 마음을 검에 담을 거야.
못 놓쳐.
그러자. 그럴까? 미안. 자, 진지하게.
봐드려.
어? 보여? 이건 더 빠를걸? 무방비해.
우리 술래잡기 할래?
마음을 꺾이지 않는 칼날로. 자, 방심하지 마.
내 마음도 아프단다.
진지하게. 마음을 검에 담아서 보여줄게.
봐드려.
자, 방심하지 마. 못 잡을 거야. 미안.
네 걱정뿐이란다.
도망 못 쳐. 좀 투성이야. 그럴까? 자, 방심하지 마. 너무 큰 빈틈이야.
그러자. 봐드려.
이건 더 빠를걸?
눈이 좀 탁해졌을 뿐이야. 이 모든 걸 품어준 엄마의 장미.
무방비해. 못 피해. 좀 특별한 걸 보여줄게. 지켜봐. 못 잡을 거야. 잡아봐. 놓치지 않아. 이건 더 빠를걸?
이 뒤에.
소리가 따른다. 못 피해. 방심하지 마.
쓰다듬지 마.
좀 투성이야. 어? 놓치지 않아.
늠름한 내 아이, 엄마는 널 믿고 있단다. 첫 번째 아이들이 나의 성전에 불결함을 남겼다.
응. 우린 더 강해질 거야.
꽤 하는구나.
마음을 검에 담아서.